와, 진짜 크다.
십, 십 킬로그램짜리.
와, 진짜 비싸다. 이거 그렇죠.
앞으로 더 비싸죠. 이제 내일 모레 천국이라. 이거는 중국산. 중국산도 배가 하얗다.
아, 이거 대게는 얼마씩이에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칠월 육일 새벽에 노량진 수산시장을 다녀왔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경매장 기둥번호와 점포명이 있고요. 각 점포의 위치는 지도 위에 V자로 표시해 두었습니다. 각 점포의 연락처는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의 촬영 시간은 새벽 네 시부터 다섯 시 삼십 분 사이입니다. 당일의 시세는 당일 경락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서 오늘의 장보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찾은 곳 비 십사 번 정호수산이고요. 여기 이제 지중해 농어, 브란지노가 있는데 이거 정말 맛있는 생선입니다. 가격은 거의 항상 동일해요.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보이는 홍간팽, 홍우럭이 있었어요.
이거 홍우럭은 얼마짜리예요? 이만 오천 원 키로에.
네, 다음 찾은 곳은 이제 대원수산이고요.
이건 얼마짜리? 십만 원. 십만 원씩.
한 마리 두 마리 다 십만 원.
오늘은 문어는
문어는 다 이거 호텔 중 음, 키로에 삼만 삼천 원.
호텔 유명. 아, 어, 이건 얼마씩 들어가요?
이거 팔만 원씩.
팔만 원씩. 어,
골뱅이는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김태는 이만 팔천 원. 부산 거 사 단짜리.
이만 팔천 원. 와, 이런 거 사이즈.
보통 한 오백부터 사백까지 정도 사이즈.
네, 다음은 비육십육 돼지수산으로 왔고요. 어, 먼저 이제 선어 간단하게 보게 되면은 성대 두 마리 요거 이제 만 원씩이었고, 이제 병어도 여기 덕자가 있었어요. 덕자가 이제 키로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금태는 이제 열 마리 들어있는데 십육만 원 박스로 이제 이렇게 판매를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전복 시세가 있는데 자연산 전복들이 좀 있어요. 이제 요거 이제 오, 육 미짜리 오늘 키로에 칠만 오천 원짜리고요. 그리고 나머지 이제 양식은 제가 한꺼번에 가격표 올려놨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전복 가격 같은 경우는 점포마다 좀 상이해요. 그래서 점포를 전체적으로 돌, 돌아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자연산 전복 이건 정말 큰 거예요. 이제 키로에 십삼만 원 이렇게 판매를 하셨고, 이제 성게소 같은 경우는 국산만 있었습니다. 이제 칠십 그램짜리, 백 그램짜리 가격이 조금 다르게 이렇게 판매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활어인데 이제 흑점줄 전갱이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이제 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참돔은 이제 비슷해요, 가격이. 예, 지난주하고. 그리고 이거는 자연산 농어인데 정말 크죠. 어, 십 킬로그램짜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능성어가 있었는데 요거는 이제 좋은 거가 있고 조금 빠지는 게 있어요. 이제 그 한 삼천 원 정도 가격 차이가 아, 났고요. 그리고 이건 대왕 자바리, 이제 보통 키로에 한 삼만 원 선, 한 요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벤자리가 있었는데요. 요거 정말 커요. 일 킬로그램 이상 되는 그 정도의 이제 양식 벤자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돌가자미인데, 오, 살밥이 정말 좋아요. 네, 그리고 놀래미 요거는 키로에 이만 오천 원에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B급 참돔이에요. 뭐 상태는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좀 빨리 죽어나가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었고요. 이제 무전메가리, 이거는 시장에서는 병어돔이라고 말씀하셔야 이제 알아듣습니다. 그리고 중국산 광어인데 배가 하얗죠. 이거 예전에 제가 한번 그 리뷰 한번 했었는데 이거를 속여서 팔면은 정말 야, 아무도 모를 정도로 어, 완도산 광어랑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자연산처럼 또 배가 또 하얀 게 이렇게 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민어인데, 민어는 이제 초복이 다가오잖아요. 이제 계속해서 가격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요새 조금 귀한 편이에요. 네, 다음 찾은 거 씨 사 번 한길통상으로 왔습니다. 연어는 가격이 좀 올랐어요. 이제 키로에 이만 이천 원, 아, 이렇게 가격이 올랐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황골등이 박스에 삼만 원, 아, 이렇게 판매를 하고, 그다음에 전갱이 되고 횟감이 가능한, 음, 전갱입니다. 아, 살이 굉장히 탄탄해 보였고요. 그리고 단새우, 오늘은 단새우 이제 저인망 요거 이 킬로그램짜리 보통 한 백이십 마리, 백삼십 마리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개도라치, 보통 전복치라고 많이 부르죠. 이거 식감이 정말 탱글탱글하고 맛이 좋고요. 요거 국산 능성어예요. 보통 국산 능성어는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자연산 농어인데 가격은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어요. 어제 시세로는 키로당 한 이만 원 정도 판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연산 광어 이제 한 이 킬로그램짜리 되는 거 한 이만 삼천 원 요 정도 판매하셨고요. 네, 광어 중국산이에요. 이거 보면 이것도 배가 좀 하얗습니다. 네, 잿방어는 이제 가격이 지난주랑 비슷하게 좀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흑점졸 전갱이 한 일 점 삼 킬로그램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요건 이제 일본산 능성어인데 요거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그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광어 제주인데 가성비입니다. 굉장히 좀 잘 자래요. 한 일 킬로그램 남짓 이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완도광어는 계속해서 물량이 많이 없어서요. 그래서 가격이 좀 비싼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양식 중국산 농어, 요거 이 킬로그램짜리인데 가격 괜찮은 편입니다. 뭐 농어 같은 경우는 사실 여름에 맛있는데 가격 변화가 특별하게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벤자리, 요거는 조금 잘 자래요. 네, 오백에서 한 구백 그램 정도, 요 정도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돌돔은 가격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한 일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오백 짜리 되는데 한 킬로그램에 사만 원, 어, 요 정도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주광어, 네, 덩달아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숭어, 보통 참숭어 이렇게 부르죠. 키로에 만 천 원이었고요. 네, 다음 찾은 곳 씨 육 번 오복상회로 왔습니다. 네, 참돔 여기는 삼 킬로그램짜리인데 이만 원. 어, 오늘 돌아본 곳 중에선 참돔은 제일 저렴한 음, 점포였고요. 이제 능성어도 있고 대왕자바리도 이렇게 섞여 있습니다. 좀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흑점줄 전갱이 이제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 어, 만 구천 원에 판매하셨고요. 그 다음에 제주광어, 어, 요새 제주광어도 <laughs> 정말 비싸요. 그리고 이제 완도광어, 이제 완도광어는 물량이 계속해서 없는 편입니다. 그 다음에 숭어도 있었고 가숭어도 있었고, 네, 두 종류가 다 같이 오늘, 어, 전체적으로 보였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민농어예요.
몇 마리 샀는데. 민농어, 민농어. 민농어네.
한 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 정도 사이즈고 빵은 좋습니다.
농어네.
근데 이제 여름에는 점농어가 좋기는 하죠. 그 다음에 이제 잿방어, 어, 이렇게 있었고요. 보-, 잿방어는 보통 한 사 킬로그램 이상 되고 꼭 숙성해서 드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오늘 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이제 완도광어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물량, 어, 없고요. 네, 제주광어도 물량이 좀 들어오지만 그래도 이제 완도광어가 워낙 없다 보니까 가격이 전체적으로 광어가 이렇게 노-, 높게 형성이 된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참돔하고, 어, 농어 같은 경우는 특별하게 가격 변화 없이, 예, 지난주하고 동일했습니다. 자, 지하 일 층으로 와서 이제 엉클마린으로 왔고요. 자, 엉클마린 위치는 이제 링크 설명란에, 예, 넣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당일 판매 시세가 카카오톡 공지방하고 채널에 올라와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고요. 활어, 필레, 선어, 냉동, 숙성회 이런 것들 전부 다 일반 택배로도 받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네이버 스토어에서, 어, 구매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경매장에서 파는 선어나 이런 것도 구매가 가능한 것과 또 일반 택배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지하 일 층 또 서울수산 활어보관장 바로 옆으로 이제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A급 활어가 있고 낮에 구매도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 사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경매장보다는 단가가 다소 비싼 그런 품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 전갱이 요거 한 삼백 그램 정도, 어, 되는 거 이제 꾸준하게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고요. 이제 고등어는 예약제로만, 아, 판매를 합니다. 네, 다시 경매장으로 와서 이제 갑각류 경매장으로 왔습니다. 뭐 오늘 물량표를 보게 되면 대게 같은 경우는 일 점 칠 톤, 그리고 이제 킹크랩이 이제 소량 들어왔고요. 이 차트를 조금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가격이 좀 살짝 내려가고 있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킹크랩도 저 가격이 좀 내려갔고요. 그다음에 대게 같은 경우도 한 유월 이십일경 때보다는 조금, 어, 내려온 거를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각류 경매장의 그 점포들 있죠. 네, 점포들은 시계 방향으로 한 칸씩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아마 그런 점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거 선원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씩.
살 좋아, 맞대요. 사는 거잖아. 다 가져가면 만 삼천 원에 줄게요. 만 삼천 원.
이거 대게는 얼마짜리예요?
이만 칠천 원.
얼마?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가세요. 만 사천 원.
네, 그리고 이건 이제 선어들이 있었는데 요거 밑에 있는 킹크랩 꼬물이에요. 꼬물이는 이제 거의 죽기 직전에 그 거의 선어 가격에 살 수 있는 그 약간의 활어 상태 <laughs> 이렇게 표현해야 될까요? 이제 그런 건데 이런 것들 잘 고르면 득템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만 팔천 원이고, 이 랍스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경매장에는 썩 좋은 물건은 들어오지 않아요. 어, 그래서 이런 거 보실 때는 좀 잘 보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브라운 킹크랩, 어, 요거 이제 선어고, 요것도 대게도 선어였습니다.
아, 이거 대게는 얼마씩이에요?
이게요? 어, 얼마지? 어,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이거 킹크랩은요?
킹크랩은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예.
지난주에 이어서 가격이 좀 괜찮은 편이에요.
좋아. 아유.
매점 쪽으로 와서요. 이제 대신시월드를 먼저 왔습니다. 대신시월드 밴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당일 판매 시세 아침 여덟 시 정도 올라오니까 이거 참고해 주시고요. 낮에 방문해서 구입이 가능한데 이 밴드랑 동시에 판매하다 보니까 재고 여부를 미리 좀 확인해 보고 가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뭐 찜이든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다 가능하고요. 이제 수산물 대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해요. 그리고 오늘 이제 밴드에 올라온 가격대를 보면은 대게 뭐 일, 이 절지가 이만 천 원, 그리고 이제 브라운 킹크랩도 이제 가격대가 좀 괜찮은 편이에요. 어제 오늘 전체적으로 괜찮은 편인데 이제 브라운 킹크랩인데 육만 오천 원짜리가 있죠. 이거 정말 큰 건데 제가 수족관에서 봤어요. 보통 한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아, 요거 한번 먹어보고 싶기는 한데 너무 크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좀 귀염귀염한 작은 것들, 가성비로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구매가 가능하세요. 예, 다음 찾은 곳 이제 믿음수산으로 이제 왔습니다. 아직 물건이 많이 들어오진 않았는데 여기도 이제 밴드가 있어요. 당일 판매 시세에 올라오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낮에 방문해서도 구입이 이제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반 택배든 고속버스 택배든 퀵이든 뭐 찜도 어, 예약으로 가능하고요. 예, 제로페이 수산물 대전도 상품권도 사용 가능해요. 자, 오늘자 그 밴드에 올라오는 가격을 보게 되면은 이제 마가단 대게 요거 이제 그 제일 괜찮은 거는 삼만 이천 원이었고요. 그다음에 브라운 킹크랩 이제 가성비로 한 이 절지 요거는 이제 소량만 갖다 놓으셨더라고요. 자, 다시 이제 경매장으로 와서 패류를 보러 왔습니다. 이 전복 십일 미터짜리 요거 이만 오천 원 가격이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어요. 원래 여름에는 전복이 좀 저렴하고요. 소라 같은 경우도 가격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거 작은 거 요거는 이제 십 킬로그램짜리 한 망인데 사만 원이죠. 이제 백합 같은 경우는 저거 끓여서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살짝만 한 십 분 정도만 익혀서 이제 아무것도 안 넣고 끓여서 드시면 아주 시원한 국물을 어, 맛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낙지는 요거 중국산입니다. 아, 산낙지 다섯 마리에 삼만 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홍합살, 바지락살 특별하게 가격 변화는 없어요. 어, 멍게도 마찬가지고요. 네, 미더덕은 가격이 조금 내려왔네요. 네, 다음 찾은 곳 십오 번 초이스 수산입니다.
얘는 요 바구니 있는 거는 가격은 다 똑같아요. 요거는 거는 지금 키로에 이만 이천 원 보시면 되고요. 이게 아마 횟감 될 거예요. 저도 만져봐야지 알 수 있어요. 요건 아마 횟감이 안 돼요. 요거는 지금 키로에 이만 원. 요거는 이제 병어, 독자병어가 있고 뭐 참병어가 있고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한 짝에 지금 사만 원 나오고요. 네. 이거 열 마리 요것만 지금 삼만 오천 원. 요쪽에 여덟 마리 요거는 한 짝에 삼만 원. 저도 나눠둘 거예요. 요거는 이제 경매장 나온 건데 요게 지금 한 마리 육천 원 꼴 보시면 돼요. 물건 나오는 거나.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오징어는 요거는 이십 마리 큰 거고 요거는 스물다섯 마리예요. 물건 같은 경우에는 자망이고 이건 그물발인데 요거는 지금 한 짝에 얘는 오만 오천 원. 요거는 지금 한 짝에 육만 삼천 원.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한치인데 요거 스물다섯 마리 요거 한 마지막 하나예요. 요건 육만 원 보면 되고요. 요건 이십 마리짜리 요거는 지금 팔만 오천 원 보시면 돼요. 나오는 게. 네. 오른 킬로 이상일 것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이제 B급이에요. 오늘 같이 양이 더 적네요. 이건 칠백 그램짜리 B급인데 네. 요거는 지금 마리에 삼만 원 꼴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요거 네 개는 다 오백 그램 되는 사이즈. 다섯 마리가 들어있는 거는 한 짝에 지금 구만 원. 열 마리 들어있으면은 십팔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사백오십 그램 되는 사이즈. 요런 건 한 짝에 십육만 원. 옆에 있는 거는 이제 오백오십 그램 되는 사이즈 아홉 마리. 요건 한 짝에 지금 이십만 원. 여기서는 가격이 차원이 달라져요. 이제 요건 여섯 마리 들어있는데 요런 같은 경우는 이제 가격이 너무 세기 때문에 절반도 가능하거든요. 세 마리는 십일만 원, 한 짝은 이십이만 원 보시면 되고, 요런 같은 경우가 이제 한 마리가 오만 원 꼴 나온다 보시면 돼요. 이런 같은 경우. 그래서 냉동 먹갈치를 꺼내놨는데 열 마리짜리 요거는 이제 한 마리 삼만 원 꼴 보면 되고, 저 뒤에는 여섯 마리가 십 킬로그램 정도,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마리에 사만 원 꼴 이렇게 보면 돼요.
어, 갑오징어 횟감 안 되고 재고예요. 사만 원. 오늘 어, 백골뱅이도 이만 오천 원. 자, 가자미는 요거 열두 마리짜리 씨알이 커서 만 이천 원. 요거는 횟감 가자미 스무 마리 만 원. 강원 생물, 이거 자연산 열기가 엄청 맛있는 건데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 요거 이만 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자, 생물대구도 오늘 만 오천 원, 산지 재고들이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것도 생물청어도 만 오천 원. 예, 자연산 새우 어제 정보 알고 안 올라, 오늘 안 올라온다는 걸 알고 내가 미리 사놓은 거야. 오만 오천 원. 요거는 양이 많아. 삼만 오천 원 횟감. 남의 거. 요거는 삼만 오천 원, 요거는 이만 오천 원. 자, 우럭 이만 원. 자, 오늘 이거 이제 추천하는 거야. 무조건. 바라병어 만 삼천 원. 자, 횟감병어예요, 다. 요거는 만 오천 원. 이거는 굉장히 추천하는 거야, 오늘. 그냥 막 날리는 거고. 오늘 장어는 상태가 조금 떨어져도 만 삼천 원씩. 씨알이 커요. 아, 이십 마리 갈치. 이거는 삼만 원.
다음 주 월요일에는 경매장 점포 이동이 있습니다. 약간의 변화가 있어서 다음 주에는 좀 새롭게 변화된 곳을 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